그래서 막달로 갈수록 심해지고 또 오래 서 있으면 또 심해지고 거의 절반, 40% 정도 임신 중에는 이걸 겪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산소형제TV의 미니아빠.
슈니 아빠입니다. 오늘은 남편분들이 잘 모르는 임산부 이야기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들에게 이야기하기 부끄러운 치핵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텐데요.
네, 이게 치질이라고도 하죠. 네.
네.
이 영상을 보시고 나한테만 문제 있는 게 아니다, 그런 창피하실 필요 없는 문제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고, 이게 또 다른 문제랑도 이어질 수 있는 거라는 걸 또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치핵이라는 게 아까 치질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대부분 일반인 분들께서는 그냥 항문이 아프고 피나는 걸로만 알고 계실 텐데 정확히 어떤 질환을 얘기하는 거예요?
항문 주변에 있는 혈관들이 울혈이 되면서, 그러니까 붓는 거죠. 혈관이 부으면서 항문 안쪽에 있는 점막이라는 조직이 밖으로 이제 튀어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힘을 주거나 변을 볼 때 출혈도 좀 있을 수 있고, 위치에 따라서는 좀 통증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음.
이런 거를 이제 치질, 치핵이라고 하고, 임신 중 그리고 출산할 때 굉장히 많이 생겨요.
왜 임신 중에 더 많이 생기는 거죠?
우리가 배가 나오잖아요. 그 배 아래쪽, 하지 쪽에 정맥 순환이 잘 안 되게 됩니다.
음,
자궁이 다리에서 올라오는 정맥이 이제 심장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방해를 하기 때문에 정맥이 저류가 돼요. 정맥에 있는 혈액이 잘 들어오지 못하니까 그쪽에 이제 정체가 돼서 항문 주변에 있는 조직들이 붓는 거죠.
음,
쉽게 말하면 부어가지고 돌출이 되는 겁니다.
음, 음, 어.
거의 절반, 40% 정도 임신 중에는 이걸 겪게 되세요.
그럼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앓고 계시니까 혼자만 겪고 계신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되겠네요.
아, 그럼요. 네. 거의 모두가 겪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게 그런 다른 정맥류 질환, 하지정맥류나 이런 거랑 이제 같은 원인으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치핵도 이제 정맥류 질환 중에 하나로 봅니다.
음, 음, 우리가 하수구에 머리카락이 막히면 물이 잘 안 빠지는 것처럼 이제 정맥의 피도 정체되는 거다.
네네.
그래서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는 거군요.
네.
그럼 이게 피가 이렇게 모여 있는 거니까 힘을 주는 상황에서 조금 더 악화가 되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대변을 보기 좀 힘든 상황, 임신 중인 변비가 굉장히 많으니까 안 그래도 조금 부어 있는데 치핵이 더 생기기도 하고, 별로 없다가 이제 출산할 때 갑자기 많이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도 같은 이유겠네요. 힘이 들어가는.
네, 맞아요. 진통하고 이제 뭐 힘주기 하고 할 때 그때 또 많이 튀어나와가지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대부분 치료가 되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임신 중에는 수술을 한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대부분 이제 좌욕 많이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변비를 좀 완화시키면은 얘가 튀어나오는 걸 좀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힘을 좀 덜 줘도 되니까 변비를 예방하고, 그 다음에 너무 아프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통증을 가라앉히는 연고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좀 바르면 도움이 됩니다.
변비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더 자세하게 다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변비도 임신 중에 모든 분들이 겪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럼 하지정맥류하고도 연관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하지정맥류라는 게 보통 운동선수나 아니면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이 잘 생긴다고만 알려져 있었는데 임산부분들한테도 많이 생기나 봐요.
네. 맞아요. 그리고 오래 서 있는 분들도 많이 생기죠. 그래서 이제 승무원 분들이나 뭐 안내하시는 서비스직 하시는 분들, 선생님들도 많이 생기시죠.
선생님들도 많이 생기는.
임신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리에 있는 정맥 피가 못 올라가고 계속 정체가 돼 있으니까 정맥이 또 튀어나오게 되고, 겉으로 보기에도 안 좋지만 실제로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어요. 점점 배가 커지면 커질수록 좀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달로 갈수록 심해지고 또 오래 서 있으면 또 심해지고, 근데 이것도 이제 충분히 예방하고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불편해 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일단 말씀을 드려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임신 중에는 수술하거나 주사 치료 이런 걸 잘 하지는 않습니다. 아주 심한 경우에는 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본 적은 없습니다.
그럼 평소에 어떻게 예방을 할 수가 있나요?
제일 좋은 거는 오래 서 있지 않는 거. 지난번에도 우리가 이제 어지럼증 얘기할 때 오래 서 있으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어지러울 수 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래 서 있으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좀 쉬시고, 가능하다면 다리를 심장보다 높은 위치에 두고 쉬면은 좀 도움이 되고, 그리고 서 있어야 될 때는 압박 스타킹을 하면 좀 좋습니다. 근데 압박 스타킹을 종아리까지만 하면 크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결국엔 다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할 수 있다면 이제 팬티형이나 이런 거, 네, 스타킹처럼 다 신을 수 있는 걸로 하는 게 좋습니다.
위까지 올라올 수 있는 거.
근데 이게 또 압박 스타킹이 되게 두껍잖아요. 여름에 되게 더워요. 그래서 여름에 하는 거 되게 힘들어 하시는데 그래도 압박 스타킹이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서 있는 것보다는 걷는 게 근육이 일을 하면서 정맥을 펌핑해주는 역할을 해주니까 임신 중에 운동의 중요성을 여기서도 좀 알 수가 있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안 그래도 다리도 잘 붓고 다리도 아프니까 집에 오시면은 이제 다리 좀 높게 올려놓고 좀 쉬시고 남편분들이 마사지도 잘 해주시면 좋겠죠.
네, 기억하십시오.
네. <laughs>
<laughs> 그럼 이런 정맥순환의 문제가 다른 문제도 만들기도 하나요?
간혹 하지에 있는 정맥이 아니라 외음부에 있는 정맥에도 정맥류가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외음부가 부어요. 모양이 이제 울퉁불퉁하게 이상하게 부어가지고 깜짝 놀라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증상은 없고 다리처럼 막 그렇게 아프거나 그런 건 없고 이제 겉으로 보이는 것만 그런데 혈관이 튀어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걱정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근데 분만할 때 거기서 피가 나면 어떡하냐. 그래서 실제로 거기서 출혈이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고, 혹시 우리가 뭐 회음절개나 이런 거 해야 되면 거기에 피해서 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출산 후에는 대부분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쪽 외음부에 생기는 정맥류는 다른 사람은 모를 거예요. 얘기를 안 하니까.
그쵸.
네.
저도 처음 들은 것 같은데요.
네. 하지정맥류처럼 많진 않지만 실제로 꽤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지만 큰 문제는 없다. 지금 조금 불편할지는 몰라도 아이가 낳고 나면 좋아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치핵, 치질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임신 중에 생길 수 있는 정맥순환의 문제들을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네.
한마디로 요약을 좀 해주세요.
정맥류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출산 후에 대부분 좋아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불편한 게 있다면 참거나 민간요법 이런 걸 하지 마시고 주치의 선생님이랑 충분히 상의를 하신 다음에 적절한 예방과 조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치핵 같은 경우는 출산하고 바로 쏙 들어가진 않아요. 하지 정맥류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보통 한 2, 3개월 지나면 대부분 좋아집니다. 원래 치핵이 없던 분들은. 그러니까 바로 막 수술을 해야 된다거나 뭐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산욕기가 보통 한 3개월까지니까 3개월 정도까지는 좀 지켜봐도 괜찮다. 출산휴가 끝나고 나서도 계속 들어가지가 않고 출혈 있고 통증이 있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항문외과에 방문해서 이제 한번 진료를 보시는 게 좋겠지만, 그 전까지는 좌욕하고 변비 예방만으로도 충분히 치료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변비 예방에 대해서는 다음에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임산부, 예비엄마, 예비아빠 분들을 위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